안녕하세요. 세무사 엄마입니다. 금융문맹 탈출. 오늘은 부채 비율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자기자본 비율에서 이런 거 봤었죠. 부채를 타인 자본이라고 하고 자본을 자기 자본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둘을 총 더하면 총자본이다. 이렇게 봤었어요. 오늘은 부채 비율을 보는 거니까 뭔가 부채랑 관련이 있겠죠? 여기 부채, 타인 자본 이거를 뭔가와 비교를 하는 건데요. 바로 내 돈, 자기 자본과 비교를 합니다. 전 사실 시험 공부할 때 이게 좀 헷갈렸었어요. 왜냐하면 시험은 이걸 좀 외워야 되잖아요. 자기 자본 비율은 총 자산과 자기 자본을 비교하는데 부채 비율은 이 둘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같이 총자산에 비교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하지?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뭐 사실 이거를 시험 볼 건 아니고 정확히 식을 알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대충 의미를 알면 되니까요. 어느 정도 감만 있으시면 됩니다. 부채 비율은 쉽게 말하면 내 돈이랑 남의 돈을 딱 놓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내 돈에 비해서 남의 돈이 얼마나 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본분의 타인 자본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면 아마도 지금 생각하시는 것처럼 부채 비율이 높으면 안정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겠죠. 당연히 빚이 많은 거니까요. 부채 비율이 높으면 안정성이 떨어진다. 그러면 부채 비율이 0이면, 부채 비율이 0이라는 건 뭐예요? 이 부채가 아예 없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만드는 기업이에요. 지금 기술은 다 개발이 됐고요. 생산만 하면 돼요. 근데 공장을 지으려니까 돈이 부족해요. 근데 이 기업은 부채가 없는 게 좋아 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장 지을 때까지 돈을 모으기로 했어요. 어떻게 될까요? 이미 이 기술은 옛날 기술이 되겠죠. 이럴 때는 차라리 돈을 빌려서 빨리 공장을 짓고 생산을 해서 돈을 더 버는 게 훨씬 이익인 거죠. 이렇게 부채 비율이 0인 게 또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 그게 이제 레버리지라는 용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이건 투자할 때도 똑같죠. 예를 들어서 투자 수익률이 이자 비용보다 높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면 대출을 좀 보태서 투자를 하죠. 아주 대표적인 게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말고 다른 거는 아무래도 위험 요소가 더 많기 때문에 대출로 뭔가 한다 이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걱정부터 하잖아요. 그런데 부동산은 오히려 처음부터 내 돈 다 모아서 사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자의든 타의든 부채를 끼고 사죠. 그래서 그 부채를 끼고 이자 비용을 갚는 것보다 부동산 값이 더 오른다. 아, 그러면은 그래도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방금은 개인의 투자 이야기였고 기업은 부채를 훨씬 다양한 곳에 활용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부채가 없는 기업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좋아. 그럼 부채가 0이면은 그렇게 안 좋다 했으니까 그럼 부채를 최대한 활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이 사업에 자신 있다. 그래서 부채를 받을 수 있는 끝까지 다 받아요. 그러면 내 돈이 아주 적더라도 일단 사업을 뭔가 할 수는 있겠죠. 공장도 지을 수 있고 뭔가 벌릴 수는 있을 거예요. 대신에 이자 비용이 엄청나겠죠. 또 급한 일이 있을 때 추가 대출을 받고 싶어도 그 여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채를 최대한 받아놨으니까요. 이건 우리가 상식으로 아는 사실이죠. 그래서 생활하면서 제일 어려운 말, 바로 적당하다죠. 그래서 적정한 부채 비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부채 비율을 보는 의미는 이런 게 다 담겨 있어요. 반면 업종의 특성상 어떤 업종은 부채가 좀 많아도 되고 어떤 업종은 부채가 있으면 좀 위험하고 이런 여러 가지 업종의 특성이 있기는 합니다. 우리 지난번에 봤던 뉴스를 이어서 볼게요. 여기 보시면 똑같이 부채 비율이 안정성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네요. 1612개의 상장사를 분석한 거예요. 이 상장사들을 다 분석해서 통계를 내보니까 부채 비율이 79.9%인데 전년말 대비해서 4.8%포인트가 올랐네요. 그래서 여기서도 역시 이렇게 건강 상태가 악화됐다라는 분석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금리에 기업의 이자 비용은 3분의 1가량 늘어났다. 이 금리가 오르면 당연히 가계대출 이자 비용도 오르고 기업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이 기업이 부채 비율이 많았다, 부채가 많았다면 요즘처럼 금리가 높아졌을 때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부채 비율 자체가 올랐다는 거는 부채가 늘어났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코로나라는 되게 특수한 상황을 겪으면서 아마 기업들도 더 부채가 늘어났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채가 늘어나면서 부채 비율 자체도 늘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자 비용이 느는데 부채 비율까지 늘어났으니까 얼마나 부담이 됐겠어요. 그러면 내가 돈을 벌어서 이자 내느라 바쁘게 된 상황이 된 거죠. 그럴 때 기업 경영에 경고등이 켜졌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이라는 걸 뉴스에서 검색을 해보면 다 이런 단어들이 많아요. 좀비 기업, 수익성 악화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신문기사를 보시면 바로 앞에서 봤던 자기자본 비율과 부채 비율이 똑같이 안정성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기자본 비율과 부채 비율은 다 이 재무상태표를 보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부채 비율은 파란색 자기자본분의 빨간색 타인자본, 그러니까 내 돈이랑 남의 돈 딱 놓고 이게 몇 퍼센트냐라고 보는 거예요. 자기자본은 총자본, 여기 총 회색 중에 내 돈이 얼마 있냐, 내 지갑에 있는 총 10,000원 중에 그 중에 내 돈이 얼마야, 이거를 보는 겁니다. 같은 말로 총자산분의 자기자본이라고 했죠. 예를 들어 볼게요. 내 지갑에 총 돈이 10,000원이 있어요. 그 중에 5,000원은 내 돈이고 5,000원은 남의 돈 빌린 거예요. 부채 비율은 내 돈과 남의 돈을 비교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돈이 5,000원이 있고 남의 돈이 5,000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5,000분의 5,000 하니까 이거를 우리가 100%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기자본 비율은 어떻게 구해요? 총 자산, 내가 가지고 있는 10,000원 중에 자기 자본이 5,000원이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본 비율은 10,000원분의 5,000 이렇게 되니까 이게 50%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자본 비율 50%와 부채비율 100%는 같은 말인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늘은 부채 비율에 대해서 봤어요. 부채 비율과 자기자본 비율은 다 재무상태표 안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안정성을 어떻게 보는지까지 같이 봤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